안녕하세요, 학신입니다. 명신산업이라고 이월 첫 번째 구독자 요청 간단 서칭 종목 명신산업 내가 예전에 한번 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한번 검색해봤지. 명신을 검색을 하니까 이십삼 년 오월에 있었네. 이십삼 년 오월에 얘들 그 시총이 일조였어요. 일조, 일조, 일조짜리 회사. 지금 시총이 명신산업이 오천오백억이거든. 이십삼 년 오월에 그때 만약에 샀으면 반동간에 났다는 소리지. 그래 명신산업을 눌러보니 차트, 월봉 차트를 보면은 상장을 이십 년에 해서 지금 한 사 년이 흘렀는데 쭉 뭐고 이거 우하향이지, 우하향. 상장 때보다 칠십구 퍼센트, 팔십 퍼센트가 십만 원치 샀으면 이만 원 됐다는 소리고, 일억치 샀으면은 이천만 원 됐다는 소리지, 맞지? 그리고 상장가에 샀어도 박살나는 건 마찬가지. 그리고 이십삼 년 오월에 그때 공부했을 때 샀으면은 반동가리. 야, 이게 뭐하는 회사를 보면은 스탬핑 공법으로 차체 부품, 그리고 현대차, 기아차 차체 부품, 그 테슬라나 현대차에 들어가는 부품, 차 부품 눌러볼까? 차 부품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냐면은 그 지나가면서 뜨겁게 이런 식으로 요거 요런 것도 있잖아요. 요런, 요런 차체 뼈대를 만드는 이게 조금 단단해야 되거든. 같은 그 강철보다 이런 껍데기보다 더 단단할 수 있는, 어떻게 만드냐면은 요런 컨베이어 같은 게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고주파를 이용해서 전자레인지처럼 고주파를 이용해서 쫙 열을 가하는 게 한 삼 분에서 오 분 걸린다 하네. 그럼 벌겋게 달아오르잖아. 그럼 그걸 로봇팔을 이용해서 딱 어디에 프레스에 위에 올리나. 그럼 프레스가 꾹 찍으면서 이런 모양 만들잖아요. 찍으면서 동시에 식혀버리는 기라. 찍으면서 동시에 수냉을 위한 급속냉각. 우리 대장간에 가면 땅땅땅 치다가 벌겋게 되는 걸 땅땅땅 치다가 갑자기 물에 푹 담가보잖아. 그런 식의 거를 기계화 시켰다 보면 되지. 그래서 나머지를 홀 가공해서 완제품 나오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산 시간 단축하고 공간 효율 극대화, 생산 비용이 절감, 그리고 이제 그 단단함 뭐 이런 것들, 강성 이런 것들 늘어난다. 봐봐. 요렇게 해놓으면은 초고강도, 초고경량, 초경량 부품을 제조하는 가공 기술인데, 기존의 냉연 프레시, 프레스 방식 대비 강도는 세 배 증가, 무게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 실현. 그러니까 이게 전기차나 차세대 차 무게를 낮추려고 하는 그런 차에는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. 그래서 얘들이 처음에 상장할 때 테슬라에도 납품하고 이러니까 그 상장가 막 한 이조, 막 이조가 아니지. 이만 원에 이조 했으니까 팔십 퍼센트, 지금부터 팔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하여튼 엄청나게 어, 높은 가격 오팔 사십, 한 삼, 사조, 이, 이, 하여튼 이조 이상의 시장 가치를 받다가 지금은 오천억으로 떨어진 거 아니야. 그래서 요걸 핫스탬핑 공법이라고 하는데, 요렇게. 자, 그럼 다시 돌아가 가지고 이게 무슨, 이게 현대차하고 테슬라에 들어간다.
근데 지금은 그렇다. 그럼 재무를 볼까? 재무를 보면 재무에 뭐, 뭐 불편한 게 없지. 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칠천억, 팔천억, 일조 천, 일조 오천, 일조 칠천, 이십사 년은 이십삼 년보다 떨어진 거야. 매출이 하락하기 시작하지. 근데 주가는 이십 년 하반기에 상장해서 매출은 올라가는데 주가는 떨어졌잖아. 맞지? 지금 걸로 계산해 볼까? 지금 명신산업 전자공시 들어가 가지고 명신산업, 명신산업 전자공시 들어가서 검색을 최근 분기보고서 누르고 삼 분기까지 써, 이 봐봐. 자동차 부품, 차체 부품이 다라니까. 현대, 기아 혹은 글로벌, 이건 테슬라거든. 글로벌 전기차. 그래서 매출 수주 뭐 필요 없고, 손익계산서를 보면은 일공공이 나누기 매출 일일팔사는 팔 점 사 퍼센트. 아, 팔십사 퍼센트. 아, 헷갈렸다, 헷갈렸다. 원가가 팔십사 퍼센트. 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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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갑자기, 갑자기 헷갈렸다. 순서 좀. 원가가 팔십사 퍼센트 나오고, 영업이익이 일이오삼 나누기 일일팔사, 일일팔사공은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나오네. 오, 그래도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나오는 회사다, 맞지? 근데 얘들 부채율은 낮았으니까 당기순이익은 구백삼십억밖에 안 되네. 또 많이 빠지네. 뭐가 빠졌나 이거? 기타 수익에서, 기타 비용에서 별로 안 나갔고, 금융비용 이백칠십억밖에 안 나갔는데 뭐가 이리 많이 나갔지? 세금 이백구십억 나가고 비용 이백칠십억 나가고 오백억. 아, 비, 그 세금과 금융비용에서 한 오백억 빠지니까 영업이익이 천이백억 나온다 하더라도, 어? 그래도 그렇지. 아, 당기순이익이 구백삼십억, 구백삼십억 헷갈렸다, 헷갈렸다. 그럼 구백삼십억에 이피에스는 천칠백 원이니까 천칠백팔십삼 곱하기 영 점 삼은 더하기 천칠백팔십삼은 이천삼백 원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보자. 이천삼백 원 기준으로. 지금 일만 육백 원, 육백삼십 원 나누기 이천칠백 원이라 그랬나? 얼마였노? 이천삼백 원, 이삼, 이천삼백 원 퍼 사. 아, 지금은 괜찮다, 맞지? 퍼 사. 그럼 요거보다 일 조였을 때는 퍼가 십이었단 소리네. 지금은 괜찮은 가격이다, 맞지? 퍼 십보다는 사가, 사, 오가 괜찮아. 지금 가격이 얘들의 적정한 가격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아, 시총 오천억이 뭐고, 씨, 테슬라에 납품되고 그런다, 현대차에 납품돼도 그렇지. 오천억짜리 같으면, 이야, 테슬라에 납품돼서 그런가? 하여튼 시총은 오천억.
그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뭐 문제가 없고 잘 나오고 있고, 영, 알앤디 비용은 한 칠백억 정도 쓰고 있고, 평균 근속연수도 십 년 정도 되고, 다 자회사들은 지분이 거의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, 심원기차, 심원기차, 심원기차상 수, 이 왜 읽어야 되노? 요, 요 사십구 퍼센트짜리 있고, 나머지는 뭐 이 지금 가격은 뭐 그냥 적당한 것 같긴 한데 땡기진 않는다. 지금 가격이면 뭐 버는 거 대비 적당하게 벌고 있다. 지금 들어가면은 적당하다 라고 볼 수 있네. 지금이 그냥, 그냥 바닥이라고 말 못하겠지만 지금에서 매출만 안 떨어지면은 그냥 쭉 올라가고 내려가고, 지금은 그냥 적당, 적정한 가격. 여기서 배당 있나 얘들? 잠깐만, 이거 배당 있나? 배당을 한번 볼까? 배당, 배당에 관한 배당이 오 년간 영 점 일이. 아이, 더러워 죽겠네. 배당은 영 점 일이. 매출 채권, 기타 재무. 매출 채권은 얘들은 주문 받아서 만드는 거니까 영 점 영팔 괜찮고 맞지? 그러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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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고, 매출 채권 말고 재고는, 재고 자산은 어, 보자. 천육백억에서 천삼백억, 천백억. 이게 거의 다 제품 재고가 아니라 원재료 재고인 거예요. 원재료. 원재료 강판은 준비해놓고 주문 들어오면 얘들 주문 들어와야 제품을 만들어내니까 이 제품이 꼬로 재고라 보기 힘들지. 제품은 공급해줘야 되는 거라고 봐야 되고, 맞지? 원재료를, 원재료는 이제 줄어들었고 뭐 괜찮다, 맞지? 회전수 봐. 십일, 십 회잖아, 십 회. 삼백육십오 일 나누기 십 하면은 한 달치 재고란 말이지. 한 달치. 여기 한 달치 재고야, 한 달치 재고. 그러니까 지금 가격으로는 괜찮, 괜찮아 보이는데, 지금 가격으로는 괜찮아 보인다. 끝!